오, 또 나왔어.
네.
오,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커.
야.
소갈비?
<laughs> 이게 깊어갖고 의외로
<laughs> 응, 응.
정수리 것이 엄마 양 많아.
지금 여기 감자 심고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나 감자는 또 한 번도 안 해봤어.
그래야 물이 들어가지, 비 오면.
잘 날 거야, 이거 내가 심어서. 엄마가 심은 게 잘 난가, 내가 심은 게 잘 난가 봐야겠어.
눈이 잘 또렷하게 붙어 있으면 그냥 하나 심어도 돼.
그래. 두 개씩 넣을 수도 있죠. 됐어.
뭐 무덤을 만들어 놓은 거야.
어.
응?
<laughs> 묻어.
이거 감자 무덤이야. 여기는, 이것은 자색 감자예요.
이렇게 싸게 많은 걸로 나라고.
자색 감자라 이게 싹, 싹이 자색이네.
자, 이런 빨간색 감자.
그냥 대충 넣어도 싹은 잘 나.
음.
뭐 방향을 뭐 맞추니라고 애쓸 필요 없어. 그냥 무조건 넣으면 돼.
얘는 감자도 어떻게 정한이 닮아갖고 쬐까나. 어?
<laughs> 왜, 왜, 왜 정화를 담냐, 감자가. <laughs>
에?
응.
찍은다.
그래?
좀 더, 아이고, 좀 더 넣어. 분회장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고. 네, 그렇게 해봐.
시골 마을에 계시는,
익숙히더라고요.
음.
음, 우리 여사님이신데요. 구, 구, 구독자님이셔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너무 많이 찌직하면서 조금만 찍어. 네? 아이고, 나 쪼개다 했어, 형님.
아, 그렇게 세워버리나? 이렇게 눕히는 게 아니라 나오게 나오니까 싸게.
응, 세워도 되고, 밑으로 되고 네, 다 나와.
지금 너무 일찍 심은 건, 건 아니에요, 이거?
아니, 분회장이 근데 형님, 공달 있어갖고 괜찮대요.
네. 서리 맞아버리잖아, 나중에 싹 나면.
아니, 이제 썰이, 썰이 맞아도 또 나오기는 나와.
봐봐, 엄마. 하나씩 심으면 이렇게나 남잖아.
예.
요거, 요거 쓰는 거.
없네, 그래.
다 끝났어요.
아, 참는 신기하다.
감자, 올해 감자 다 심고 이제 수확만 남았어요.
아니요, 형님이랑 똑같아요.
아이고, 일 좀 하려고 했더니 끝나버렸네.
기다리면 돼요.
아,
<laughs>
<laughs>
일 좀 하려고 했더니.
수고하세요.
예. 조금 움직였다고 허리 아파?
어, 그래.
그게 삼이 호미로 그게 캐질까? 여기가 인삼밭이었어요. 근데 인삼을 다 수확을 했는데 혹시 이삭이 나올까? 한번 지금 파보는 거예요. 원래 삼밭에 삼 수확하고 나면은 이렇게 이삭을 마을 사람들이 이렇게 있나 확인을 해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삭 줍기죠. 근데 실제로 삼이 좀 많이 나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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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봐봐, 이렇게 나오네.
와! 벌써 나왔네. 한 뿌리.
엄마.
와!
아유.
<laughs> 어, 어, 어. 두 뿌리.
이제 안 캤는다, 이제
<laughs>
너, 너무 소리, 소리가 너무 크다.
안 캤는다.
두 뿌리, 두 뿌리, 두 뿌리.
너무 소리가 크다.
이렇게 봐.
우와.
뿌리. <laughs> 바로 그냥 몇 번, 어? 몇 번 만에 이렇게, 어?
우와. 조용히, 조용히.
<laughs> 이렇게 봐.
아니, 이거 있어.
오!
아우, 이거 호미가 이게 안 좋다.
왜 나도 그래야. 이게 호미가.
이삭이 나오네.
거시기 호미로 갖고 와야겠다. 잠깐 호미로 갖고 오자. 이게 안 돼.
이삭이 나와.
이게, 이게 돌아갔어, 다리가.
이게 뭐놈, 이건 뭐놈이야.
음. 가운데를 파지 말고,
어우, 땡땡해, 흙이.
가위를 파, 가위를. 이쪽으로. 이쪽 가위를.
아니, 땡땡하다니까, 흙이. 들어가, 호미가 안 들어가서.
와, 이거 봐. 새뿌리.
두, 두 마리.
바로 그냥 새뿌리 나오네.
아이고, 씨. 어, 뭐, 요 자리잖아, 이렇게.
음.
어, 팔뚝 아파서 나 못해. 팔뚝 아파.
아니,
아니, 땅이 땅땅하구만.
아니, 일 분 만에 새뿌리를 캤잖아. 그러면은, 한 시간이면 몇 뿌리 캐는 거야. 어?
아니, 땅이 들어가야 말이지, 나.
육, 삼, 십팔.
이거 호미, 이거 호미질하다 이제 팔 빠지네. 아, 여기 땡땡이가 들어가지 마.
어. 그 계산 논리는 안 맞는 것 같은데?
어우, 쉬어야 돼. 팔 아파.
그거 좀 하고 팔 아프다고 하면 어떡해. <laughs> 그, 삼이 나온다. 어쩌다가 지금 우연히 요행으로 지금 새 뿌리 캔 거야. 그게 지금 가운데 부분은 아마 다 캤을 거야. 가위 쪽. 응? 이 두 개 사이드 쪽을 아마 파보면 나올 수 있을 거야. 어. <laughs> 새 뿌리! 새 뿌리 찾았어요.
어, 이건 가해, 가해 쪽으로 한번 보자. 있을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저거냥 딱 나온 게 기분 좋던 마냥 이렇게 이렇게 잔뿌리만 나와.
그러니까 막 그냥 처음에 새 뿌리가 그냥 나왔어요.
어, 엄마, 그것도 소쿠리라도 하나 있어야겠어.
뭐 마대자루. <laughs> 어, 찾았어. 마대자루. <laughs> 자, 아이씨, 신바닥 한번 찾았는데? 신바닥.
똑같은 거 나오네.
응. 그 시삼이다, 시삼. 그럼 뿌리는 뿌리 없나봐. 뭐해, 빨리 인삼 캐.
어, 팔 아파.
헛땅만 파지 말고 인삼을 캐. <laughs> 어머니, 봉지 큰 거. 어머니, 그쪽 그 봉지다 가득. <laughs>
어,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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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끊어졌다.
어, 어. 근데 반절 끊어졌다.
어? 그 온전 한 뿌리 같은데?
근데
이삭 줍기를 했어도 또 나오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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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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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왜?
살짝, 살짝. 넓게 파.
에?
넓게 파, 넓게. 넓게 파.
하나만 나오고
아니, 그렇게 끊어지니까 옆에를 넓게 파. 끄덕끄덕해서 부러뜨리지 말고, 옆에, 옆에, 옆에.
음, 큰 놈이구만,
응,
어?
그는.
응.
너 뭐 있어? 너 어디 있어? 얘는 끊어먹었어?
음. 자, 넓게 파봐. 에이, 찍혔다. 찍혔다, 찍혔다. 넓게 파야 돼. 잔뿌리가 있으니까. 안 돼, 안 돼.
아, 팔 아파.
줘봐, 줘봐. 자, 이렇게 줘봐, 줘봐.
아, 응.
이 주변을 파야지. 주변을 넓게.
꼬맹이라고 미수. 꼬맹이.
넓게. 오, 여기 있다. 여기도 뭐야?
여기도 정말 여기도 있다.
다 뿌리, 다 뿌리, 다 캐먹, 빼먹,
다
와, 이거 봐.
끊어먹었어.
이거 뭐요?
어머,
이리 와봐.
응, 야, 빨리 캐봐.
이거 봐. 넓게, 넓게.
캐봐, 형도 이제 봐.
어, 어.
아따, 여기는
야가 누웠어?
응.
땡땡하다.
뭐, 찌꾸리 같이 나와.
근데,
인삼이.
맞다, 왕건이 하나 건졌다.
와. 응.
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그렇게 옆으로 베기냐, 쌈이.
어, 야, 이렇게 생겼어.
오, 크다. 크다. 이거, 이거 안 끊어져야 되거든, 뿌리가.
내가 안 끊었어.
정화가 끊었어.
정말?
응. 두 뿌리가 지금 나란히 붙어 있었어.
응. 이렇게 깊숙한 게 못 캐는 거야, 사람들이. 그래야 돼.
응.
와, 이거 밭 주인이 와서 내놓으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오.
<laughs> 그 아까 여기 안 찍혔으면 음,
다 다리를 봐봐. 다리 꼬고 있잖아.
됐어.
상처나면 안 되거든.
오.
대박.
자.
와,
아, 아,
왕건이다 오늘. 대박.
나도 이 줄에서 떼자.
어.
아.
나도, 나도 여기서 떼자.
오!
또 나왔어.
야, 어, 하나 붙었어.
<laughs> 나, 나 인삼, 인삼 이렇게 이삭 줍는 거 처음 해봐. 여기.
아, 이거 땅이 너무 땡땡해.
응. 이게 나온다. 가운데는 없어. 가위, 가위로 빼. 이 두 개.
언제 나왔냐?
<laughs> 어디?
야, 언제 나왔냐? 어,
어?
자, 자기가 캔 줄도 몰라.
언제 나왔어?
어, 나왔는데. 캔 줄도 몰라. 어.
아우, 나 이제, 야, 팔뚝 아프다, 이거.
내 일, 일어나면 또 팔뚝 엄청 아플 텐데.
음, 가위로 빼다. 한 번씩 나와.
땅이 너무 단단해서 뭐가 없어.
왼손으로 해봐, 이제. 어머니도 <laughs> 호미 가지고 오셨어. <laughs>
어?
어디서요? 아,
가다가?
있네, 이게.
아, 아, 힘들어, 나보다.
근데, 이게, 응?
아. 이게 왜 이렇게 뭐 땡, 땅을 땡땡하게 해놨어?
어, 나왔다. 나왔다. 끊어졌어. 이렇게 수가 있다. 이대로 밭을 놔두면 싹 나지 않을까, 여기서? 그러면 그때 되면 더 좋을 텐데. 시상. 조그마한 것 같아.
응? 어, 나왔네요?
봐봐, 나 짜자짜자.
예.
여기 험에서 지금 이만큼 했어.
어, 어, 오, 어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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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넓게, 넓게, 넓게 다, 싸, 싸, 싸.
그만해.
어디 있어? 오, 오, 두 개, 두 개, 두 개 없었어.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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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런 게 다 찍혔어, 찍혔어. 됐어, 됐어.
응, 오, 오, 두 개, 두 개, 두 개.
에이.
어디, 어디?
어, 나 하나.
오, 크네.
어.
어.
지나오니까 있어. 더워, 이제.
여기, 여기, 여기 다시 와라. 여기, 여기, 아니? 아이고, 돈 달라는 건 아니겠지? 응?
어? 안 나와, 이제 없어.
다 캤어, 이제. 없어. 예. 네, 그러니까, 없어.
네.
이제 가. 이삭 줍기로. 이 정도면 뭐, 음? 수확이 좋은 거죠. 와.
자.
와, 와. 와. <laughs> 그러니까, 그게 딱 나와야 되는데. 이게 딱 나와야 되는데. 어, 그만. 어, 어. 와.
다 부러졌어, 다 부러졌어.
두 개 동시에 나온 거야?
응.
코너.
<laughs> 야, 야, 언제 나왔어?
코너. 어. <laughs> 그러게, 여기도 하나 나왔네.
어? 언제 나왔어?
자, 큰거 하나 찾아야 텐데. 어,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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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와우!
얘 머리는 두꺼운 것 같은데,
와, 큰 거. 이게 왜 옆으로 이렇게 누워있지?
사람도 옆으로 누워서 자잖아.
그러니까. 와, 커. 커, 커. 오.
치마를 입었네, 치마를.
와, 이것은 온전, 온전히 인삼이다.
오, 진짜. 진짜.
이건 잔뿌리까지, 어, 상하지 않고 잘 캤어.
응, 예쁘다.
응, 와.
내가 특별히 우리 형부 주겠어.
응.
응?
더 캤어야 되는데?
응. 허리가 아파서 못해, 이제. 아, 나 허리가 아파, 오늘은.
나도 인삼, 이 이삭 줍는 건 처음 해봤어요.
처음 캐, 처음 캐보지. 어.
하나 줘봐봐. 먹어보자. 오늘 수확한 인삼 지금 시식하고 있어요.
나,
점심은 지금 국수 해 먹으려고 국수, 육수 만들고 있어요. 국수 국물, 멸치 국수 국물 만드는 비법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에 간을 멸치 액젓으로 간을 하면은 정말 맛있어요. 어때?
음, 간다 지금 딱 맞아.
맛있지? 국수 지금 간장 만들고 있어요. 여기는 다 달래, 뜨거운 달래를 썰어서 이렇게 쫑쫑쫑쫑 썰어서 여기다가 음, 마늘도 좀 넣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간장을 여기다 적당히 넣고요. 좀 뻑뻑하게 그렇게 해서 만들면 돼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좀 넣어줘요. 고춧가루를 넣고 물국수에다가 이렇게 튀겨서 먹으면 맛있어요. 여기다가 들기름을, 들기름을 좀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간장 양념은 끝. 예. 음. 그래서 자, 다 됐습니다. 자, 자, 식사하세요. 소갈비는 저녁 때 먹자.
그러자.
야, 너 짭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안 짜가, 안 짜가, 안 짜가, 안 짜가.
안 짜가.
이게 깊어갖고, 의외로.
음, 음,
정수기 것이 엄마 양 많아.
그래?
응.
음,
정수기 간장 안, 안 짜냐?
아니, 한번 먹어보고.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안 짜? 김치하고 얹어서 먹어야 돼.
음. 음. 맛있네.
음,
먹어, 엄마.
그냥 맨날 이렇게,
엄마 안 싱거워?
뭐라고?
맨날 국수만 먹고.
이렇게?
응.
조금 싱거워.
그러자.
조금, 응.
내가 해주는 걸로? 솔직히 얘기해봐.
뭐를?
정아. 맛, 음,
국수? 나는 솔직히 멸치 비린내를 좀 내가 싫어해서 난 멸치는 안 넣었으면 좋겠어.
음. 그럼 멸치국수가 아니야.
야, 그럼 물국수가 안 되지.
음.
너는 왜 이렇게 질기냐? 어, 나는 엄마 별로 안 좋아해.
음, 국수 맛있다.
이렇게 익었잖아. 우리.